어? 집중해 있어요.
부시장님 나오시죠. 부시장님 나오시죠.
뭐? 아, 또 맞습니다. 왜 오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제천시 홍보학습 담당관 송경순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칠 년도 유니버시아드 대회 관련 제천시장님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여러분, 그, 이, 그렇게 편치 않은 어, 그런 얘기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에, 나서게 됐습니다. 저 죄송합니다. 제가 어, 어, 발표문을 읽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제천시 공직자 여러분, 지역의 미래와 희망을 위해 저마다의 자리에서 힘써주시는 시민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 체조경기장 건립과 충청 유니버시아드 대회 체조 종목 유치를 위한 제천 시민 그리고 체육인들의 열망과 염원을 다시금 대내외에 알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이일 이천이십칠 년 충청 유니버시아드 대회 개최 도시가 발표된 후 우리 시와 체육인들은 체조 경기 유치와 체조 경기장 건립을 위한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또한 지난 오월 십육일 제천 시민과 체육인들은 이천이십칠 년 유니버시아드 대회 제천 배제에 항의하는 집회를 제천시청 앞에서 개최했습니다. 그리고 집회 당시 충청북도는 체조 경기 등 경기장 배정을 다시 논의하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충청북도는 경기장 배정 재논의는커녕 아무런 후속 조치 없이 며칠 전 유니버시아드, 어, 체조 경기를 청주에서 개최하겠다고 발표함으로써 제천시의 바람을 저버리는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제천 시민들은 다시 한번 제천 홀대를 넘어 충북 북부권 홀대에 따른 상실감을 안게 되었으며 명실상부한 전국 최고의 체조 경기력을 갖춘 제천의 체육계는 체육 저변 확대와 국가 체조 경기력 향상을 위해 합심 노력해온 그간의 노력이 물거품으로 돌아갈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충청 유니버시아드 대회가 가져올 더 중요한 가치는 국제 수준의 경기력 증명과 이를 통한 경기 인프라 확충, 지속적인 체조 저변 확대를 위한 중요한 계기를 마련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체조 메카를 꿈꾸는 우리 제천시는 올림픽 메달리스트가 있는 전국 유일의 남녀 직장 운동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초중고 체조 경기부 운영 지원을 통해 체계적인 체조 육-, 선수 육성 시스템도 함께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니버시아드 대회 체조 경기, 체조대회 배정과 체조 경기장 건립은 체조 저변 확대가 가능한 지역 또는 유니버시아드 대회 이후에도 체조 경기장 활용이 가능한 지역에, 지역에서 건립되고 진행되어야 합당할 것입니다. 이러한 당연하고도 논리적인 사고의 결과라면 응당 우리 제천시에서 체조 대회가 개최되고 체조 경기장 역시 제천에 건립되어야 마땅할 것입니다. 제천시는 충청북도의 제천 홀대를 불식하고 지역 체조의 발전을 기하기 위해 유니버시아드 대회 체조 경기가 제천에서 개최되고 그 경기장이 제천에 건립되기를 다시 한번 강력히 요청합니다. 지난 오월 십육일 제천 시민 그리고 체육인과 한 약속에 기반하여 충청북도가 우리 시의 요청에 성의 있는 답변을 하여 줄 것을 요청합니다. 사랑하는 제천 시민 여러분, 체육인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우리 모두가 힘을 합하면 하지 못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열정과 의지로 지역의 발전을 위해 다 함께 힘과 뜻을 모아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또한 제천시와 일천의 공직자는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 더 나은 지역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뉴스, 뉴스체크인데요. 그 이거 설치할 때 그 충북도하고 뭐 별도로 시장님이나 도지사님하고 뭐 이렇게 뭐 구두상으로 뭐, 뭐 약속했다든가 이런 거 없습니까? 지금 전에.
어, 뭐 구체적인 약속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그 경기 종목의 재배정, 어, 또 체육관 건립 관련해서 어, 다시 한번 재논의하겠다. 이런 이제 말씀을 하셨죠.
엊그저께 그 충북도의회에서 그 도지사님하고 그 민주당 의원하고 시- 시정질의 할 때 왜 하필이면 그때 그 오송 사건 때문에 그 채- 서울을 갔냐라고 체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여건이 제천시가 청주보다 부족한 게 없는데 많이 신경을 쓴 걸로 원인이 돼 있어요. 그 도지사님이. 저도 제천 쪽, 아, 이 체조 유치에 관련해서 제천 쪽으로.
어떤, 어떤 분야예요? 예, 예.
근데 갑자기 이쪽으로 돌린 거는 청주하고 제천의 차이가 뭐가 있어서 왜 청주로 선택했다고 그쪽에서는 주장이 뭐 있습니까?
예. 저희가 저 이러한 주장을 지금 다시 하게 되는 거는 당연히 이 제천시에 어, 체조 종목은 유치가 돼야 되고, 그리고 또 체조 경기장은 제천에 건립되어야 한다는 아주 당연한 논리, 그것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당연히 와야 되는데 그것이 무시가 되고 어, 청주로 어, 종결이 되는, 결착이 되는.
시장님이 그쪽으로 돌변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청주로 결정적인 돌변. 당연히 이쪽 시스템이나 이런 거 우리가 더 이해가 되고 당연히 생각했는데 이렇게 돌변해서 그쪽에다 결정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시장님, 그 지난해 십일월에 이게 유니버시아드 경, 그 개최가 확정이 됐는데 사실 뭐 시의 입장이나 시장의 입장은 뭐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만 이런 논의를 지금 주장할 게 아니라 그 개최도시 지정 이전에 이미 그 사 개 시도와 협의할 때 이미 이루어졌어야 되는 부분 아닌가요?
어, 그, 그 말씀은 맞습니다. 우리가 미리미리 그 이러한 경기장 배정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임하, 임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이외에도 어, 얼마든지 그 적극적인 의지만 있다면 제천시로 어, 어느 정도 재배정이 가능하다고, 절대 안 된다는 어, 그런 게 없고 어, 의지만 있다면 가능하다고 저희는 생각했기 때문에 어, 계속 추진을 해온 것이고, 충, 충북도에서도 재논의 가능하다고 그, 그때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사실 이게 그 지자체 차원에서 지역의 뭐 홀대라든가 지역 분배 이런 문제도 있지만 참여하는 선수들은 세종이나 대전이 지금 주요가 되고 물론 네 개 시군이 같이 합니다만 제천까지 오면 두세 시간씩 걸리는데 이런 부분들은 전혀, 왜냐하면은 그 대회라는 건 선수들이 제일 중심이 돼야 될 건데 지금 지자체 어떤 이해관계에 따라서 이걸 논의하는 것 자체가 그 선수들이랑 아니면은 그 대학 국제대학 스포츠 연맹 쪽에서는 되게 불쾌하거나 아니면 이런 결정을 지지할 줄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네, 저 그런 그 선수들 측면에서 보면 어, 그런 측면, 측면도 분명히 저희는 인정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주에, 충주까지 벌써 어, 여섯 개인가 다섯 개인가 여섯 개 그, 어, 경기, 경기가 오고 거기에 임시 숙소가 그 마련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뭐 제천까지 저 충주가 거리가 얼만데 그 삼십 분, 사십 분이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체조 경기는 여기서 독단적으로 열고 그 충주 그 숙소에 가서, 어, 숙박을 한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저희 생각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런 논의가 그 개최 도시가 이- 지정되기 전에 하셨었어야죠.
아이, 그건 제가, 저희가, 아, 어, 이, 인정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제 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어, 다시 한번 그 제천 시민의 이러한 그 간절한 염원, 그리고 또 당연히 체조 경기는 제천에서 열려야 되고, 그 아까 저 제가 여러 가지를 얘기했지 않습니까? 제천에서 체조 경기가 이렇게, 어, 많이 육성이 돼 있고 그야말로 체조 종목의 메카 아닙니까, 제천이. 근데 그걸 무시하고 그 경기장을 청주에다가 세운다고, 그건 그야말로 낭비입니다. 왜 우리가 아, 평창에 그 많은 예산을 들여가지고 시설을 했는데 지금 왜 저런 고생을 하느냐는 얘기입니다. 바로 유치할 곳에 시설을 유치하지 못했기 때문에 저런 그 낭비가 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당연한 논리에 따라서 체조 경기장은 제천으로 와야 되고 또 체조 종목은 제천에서 개최가 돼야 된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어, 시간이 좀 늦은 감은 있지만 다시 한번 그 제천 개최, 제천의 체조 체육관 건립을 한번 재고해 주십사 하고 간곡히 저희는 저 부탁을 올리는 겁니다.
저희 시장님, 그 가능성이 한 어느 정도로 예상하고 계세요? 이 이게 발, 바뀔 수 있는 가능성.
글쎄, 저희는 뭐 저 가능성을 염두에 두지 않고 있습니다. 당연한 논리이기 때문에 저희는 주장을 하는 거고 그, 그 논리에 따라서, 어, 도청에서, 어, 재고해 주시기를 간절히 저희는 바랄 뿐입니다.
시장님, 그 유니버시아드 대회 유치 외에도 어, 제천 지역 경기장 확충이 이제 체육인들의 열망인데요. 이 과정에서 충북도가 충주시가 포기한 전통 무예 전 진흥시설을 제천시에다 제안을 했어요. 근데 제천시는 지난 팔월 이십칠일 거부를 했어요. 미수용을 했는데 그 이후에도 충북도는 중앙정부를 설득하겠다 그러면서 제천시를 계속 지금 제안을 계속하고 있어요. 시의 입장은 어떠세요?
어, 그 분야에 대해서는 이제 초기 단계 논의고, 그래서 그 말씀드리기에 좀 조심스러운 그런 측면은 있습니다. 그러나 충주시에서 포기한, 어, 무예, 에, 에, 체육관을 제천이 받는다는 건 그거는 지역 정서상 또 행정 논리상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이제 실내 체육관 당연히 제이의 실내 체육관을 당연히 가져야 되고, 그거는 우리가 지금 그 전국대회를 유치하는 과정에서 꼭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어, 이 우리만의 실내 체육관을, 어, 건립하도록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도에서, 어, 어, 많은 도움을, 어, 줄 것입니다. 이러저러한 방식으로 저희는, 어, 도와 협력을 해서 제이 실내체육관 건립을 조속히, 예, 완성할 것입니다.
만약에 시에서 그 충북도에다가 제의를 하고 대화가 잘 돼서 혹시나 반반씩 이렇게 그 청주하고 제천하고 같이 동시에 공동대체 논의하는 가능성이 있으세요? 의향 있으세요?
아, 저희, 저희는 저, 어, 제천시에 그, 어, 이 제천, 그게 뭐 얼마 정도가 될지 모르지만 제천시에서도 그 체조대회를 개최하고, 뭐 그거는 뭐 형식이야 제천하고 청주하고 뭐 반반이 되든 이쪽이 칠십 퍼센트가 되든 그건 저 좋습니다. 그리고 체조 경기장 약속대로, 어, 이쪽에 건립을 시켜주면은, 어, 지금 뭐 저 실무적으로 더 검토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일차적으로 저 생각에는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어, 도에서 하는 일 저희는, 어, 따르려고 합니다. 그러나 너무나 논리적인, 논리적으로 타당한 그런 옵션을 제척하고 무리하게 그 이 청주에 체조 경기장을 유치시키려고 하는 것, 그것에 대한 우리의 그 반론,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지 않느냐 하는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답변 요청을 해주셨는데 앞으로 개설 경비는 어떻게 있을까요?
저희는 이제 청주시 우리 그 도청에 도청과 이제 긴밀한 협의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 도청의 어, 어떤, 어, 입장 경과에 따라서, 어, 저희도 맞춰서, 어, 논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예상, 예상대로 안 됐을 경우에는 뭐 제이 plan B 같은 게 있나요?
아직은 이제 그것까지는 생각을 않고 있습니다.
아니 그 생각.
저 다음 일정이 시장님 있으신 관계로 이렇게 이만 좀 종료하고자 합니다. 바쁘신 중에도 많이 참석해 주신.